세상에 이런 집이. 안녕하세요. 우리나라의 좋은 집과 땅을 소개하는 채널입니다. 바닷가와 가까이에 있는 좋은 집입니다. 그리고 변산반도 국립공원이 바로 옆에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마을에 주택이 있습니다. 바닷가 바로 앞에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곳은 저수지입니다. 저수지가 커서 꼭 바다처럼 보이네요. 사산 저수지라는 곳입니다. 그리고 마을 뒤에 보이는 산 너머에 바다가 있습니다. 차량 10분 정도 거리입니다. 바로 앞은 아니네요. 물건지가 있는 곳은 청등마을입니다. 집들이 많이 보이는데 이곳은 여러 마을이 함께 있는 곳입니다. 근처에는 벚꽃길도 있습니다. 조금만 있으면 벚꽃 피는 모습도 구경할 수 있겠네요. 마을 옆에는 천이 흐릅니다. 지금은 물이 없네요. 마을 중간에 있는 집입니다. 토지는 두 면이 도로와 접해 있습니다. 앞마당으로 바로 차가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오래된 옛날 주택이 아니고 나중에 지은 단독주택이네요. 앞뒤로 창고도 증축해놨습니다. 그리고 소나무도 보이고 작게 조경을 했네요. 현재 사람이 살고 있는 주택입니다. 깨끗한 편입니다. 이렇게 함께 매각합니다. 대지 면적이 91평입니다. 좁지 않지만 창고가 많고 농기계도 세워져 있어서 마당이 작아 보이네요. 주택이 지은 지 10년이 조금 넘었는데 관리 상태가 좋아 보입니다. 24평의 주택이고 남서향입니다. 이곳으로 함께 가보겠습니다. 차를 타고 가볼게요. 마을까지 이어지는 도로가 좋은 편이었습니다. 포장도 잘 되어 있고 넓은 편이네요. 시내와 가까운 곳은 아니라서 그런지 차량 통행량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물건지는 면사무소와 아주 가깝습니다. 면사무소는 발달한 곳은 아닌데 이곳 자체가 시내와 가까운 편이네요. 이곳이 마을회관입니다. 이 길로 쭉 들어가면 바로 물건지가 나오고 차량 진입은 불편하지 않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차에서 내려서 걸어가 보겠습니다. 큰 보호수가 있습니다. 그 밑에 정자도 있네요. 정자도 크기가 크고 서까래가 있어 옛 느낌이 물씬 납니다. 저기 물건지가 있습니다. 도로폭은 3m입니다. 집 앞에 있는 땅은 건물이 없는 나대지입니다.
마당에 주차를 할 수 있는 곳이네요. 마당이 넓지 않습니다. 앞뒤로 창고가 있어서 더 그런 느낌이네요. 주택 면적이 24평이고 여기 집 앞에 있는 창고가 6.8평입니다. 집 뒤에도 더 큰 창고가 있네요. 농사를 짓는 다른 땅이 있고 여기는 거주만 한 것 같습니다. 마당에 작게 텃밭 할 수 있는 곳이 있긴 하지만 크지 않습니다. 이렇게 두 면이 도로와 접해 있습니다. 주택 양 옆으로 차고가 있네요. 창고가 주택만큼 넓게 있기 때문에 하나만 철거해도 마당이 훨씬 넓겠습니다. 농사를 짓지 않으면 저렇게 많이 창고가 필요할 것 같지 않네요. 혹시 농사지을 땅이 필요하다면 거주하면서 천천히 마을에 있는 땅을 매수하는 게 좀 더 저렴하게 땅을 살 수 있는 방법입니다. 혹은 쓰지 않는 땅을 빌려서 쓸 수도 있고요. 여기 하우스 있는 땅을 매수할 수 있다면 시도해봐도 좋을 것 같네요. 토지의 경계입니다. 모양은 네모 반듯합니다. 면적은 91평이고 지목은 대입니다. 그리고 가운데 24평의 주택이 있습니다. 2009년 10월에 지은 주택이네요. 그리고 입구에 있던 창고입니다. 6.8평입니다. 왼쪽에 있는 창고는 면적이 11평입니다. 그런데 옆필지를 조금 침범한 것 같네요. 만약에 창고 하나를 철거한다면 이곳을 하는 게 좋겠습니다. 이렇게 건물이 3개입니다. 전부 함께 매각합니다. 그리고 도로가 이렇게 접해 있습니다. 서산 저수지입니다. 주변에 저수지가 여러 군데 보입니다. 농가 밭이 많은 농촌지대입니다. 바다와 가깝기는 하지만 차 타고 10분 거리이고 산 너머에 있기 때문에 이곳에서 보이지는 않네요. 혹시 혐오시설이 없는지 위성사진을 자세히 봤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니 2km 정도 거리에 석산업체가 있습니다. 바로 근처는 아니지만 이 점은 미리 파악해야 합니다. 이곳은 전라북도 부안군 상서면 감교리 828-5번지입니다. 면사무소로 가는 길입니다. 아주 가깝네요. 차 타고 3분 거리입니다. 걸어가기에는 거리가 좀 있습니다. 도로가 좋아서 차량으로는 얼마 안 걸리네요. 그런데 면사무소 쪽에는 별로 편의시설이 없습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우체국 정도만 있습니다. 군청이 17분 거리입니다. 아까 그 길로 쭉 올라가는데 실제 시간은 17분보다 안 걸립니다. 그리고 부안 IC까지는 20분 걸립니다. 물건지는 부안 시내 아래쪽에 바다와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인근에 버스 승강장이 있고 간선도로와의 접근성을 고려했을 때 제반 교통 상황은 보통입니다. 주택 앞 도로폭은 4m입니다. 그리고 마당에 수목들이 좀 있었는데 토지에 포함하여 감정평가됐습니다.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자연취락지구, 가축사육 제한구역입니다. 감정가는 1655만 5천원입니다. 감정가 기준 평당가 18만원입니다. 주변 시세는 평당 12만원에서 15만원 사이입니다. 1차에 매수하기에는 가격이 높네요. 건물의 사용 승인일은 2009년 10월 1일입니다. 경량철 골조 주택입니다. 감정가는 4,800만원입니다. 그리고 제시의 건물도 매각에 포함이 되는데 각각 300만원, 680만원이네요. 총 감정가는 7,456만 1,160원입니다. 2022타경 32317번입니다. 전주지방법원 정읍지원이네요. 매각 기일은 2023년 3월 20일 월요일 10시입니다. 주소는 전북 부안군 상서면 감교리 828-5번지입니다. 그리고 토지 면적이 91평, 건물 면적이 42평입니다. 토지, 건물 일괄 매각이네요. 감정가가 7,456만 1,160원이었죠. 신건이기 때문에 최저가도 같습니다. 근처 실거래가를 확인해보면 175평 토지와 주택이 1,500만원에 거래된 사례도 보입니다. 주택의 상태는 다르지만 토지 가격만 따져봐도 현재의 물건이 비싼 것 같습니다. 한번 유찰되려면 5천만원대가 되겠는데 최저가에 매수할 수 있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두 번은 유찰이 되어야 할 물건입니다. 주택의 상태는 양호하지만 14년 된 경량철 골조 주택이기 때문에 감가를 고려하여 매수선은 5천만원 정도가 적당해 보입니다. 조사된 임차 내역은 없고 등기 부상 하자도 없습니다. 정리하자면 오늘 물건은 공부상 문제 없어 보이고 주택 상태는 양호하고요. 그리고 토지 모양도 나쁘지 않지만 크기는 조금 작습니다. 감정가 7천만원대이지만 시세를 고려했을 때는 최저가가 5천만원 이하로 떨어졌을 때 매수하는 것이 합리적으로 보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 눌러주세요. 궁금한 점은 댓글 남겨주시면 성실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세상에 이런 집이.